생활에 도움이 되는 알짜 정보입니다. 전주시가 산모와 신생아에게 지원되는 건강관리사의 파견 대상을 확대합니다. 이달부터 둘째아 이상 출산 가정이나 산모가 장애인 또는 결혼이민자, 그리고 24살 이하 미혼모일 경우 최대 25일까지 산모의 영양관리와 신생아 목욕 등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전주시 건강증진과로 연락하면 됩니다. 장수군 누리파크가 한국관광공사가 선정한 비접촉 관광지 100곳에 포함됐습니다. 장수 누리파크는 축구장의 12배가 넘는 야외 공간에서 다른 사람들과 접촉 없이 가족과 힐링 체험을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코로나19를 맞은 요즘 가볼 만한 관광지로 뽑혔습니다. 전주 고용복지센터에서 제공하는 채용 정보입니다. 완주군 봉동읍의 자동차 부품업체인 코비코데크가 프레스와 제품 조립, 지게차 분야에서 5명을 모집합니다. 학력과 경력에 상관없이 하루 8시간씩 근무를 하고 잔업과 토요일 특근을 포함하면 월 최대 270만 원입니다. 문의 전화는 279개 9005번입니다. 알짜 정보였습니다.